분들이 들어오셨어요. 벌써 한 구백칠십 명이 넘게 들어오셨는데 요즘에 신학자 토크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교수님 마지막 마무리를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천명 되겠네.
예, 오늘 또 여러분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쨌든 김철영 교수님 통해서 아, 이렇게 도전을 받고 또 개인적으로는 김 교수님 또 잃어버렸던 또 친구, 절친도 만나게 되고 여기저기서 이렇게 response가 오는 걸 보면서 아, 참 저와 우리들의 하는 일들이 지극히 작은 것 같지만 이것이 예수님의 비유로 하면은 누룩이다. 계속해서 번져서 어떤 면에서 요즘 식으로 말하면 바이러스다. 이런 좋은 영향력을 저와 우리 교수님들, 우리 모두가 지금 굉장히 위기 속에 있는 우리 한국, 우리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으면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김철영 교수님 주사파 옛날 그 과거에 활동했던 것들을 들으면서도 어 뭐 사람마다 조금씩 경험은 다르잖아요. 어 교수님이 그런 생활을 했다면 저는 이제 세상에 주님을 알면서도 좀 멀리하고 내 마음대로 살고 했던 것들이 결국은 세속적으로 어, 또 비이성적으로 또 불신앙적으로 나가는 그런 양태들이기 때문에 그거 이제 제 그 정상의 이제 주사파라고 보통 이제 그 이념주의를 강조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어쨌든 교수님의 강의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도전을 받고 또 이걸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터닝 포인트가 됐다면 저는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걸 홍보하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대화를 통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이걸 좀 기회를 잘 삼아서 우리의 진행하고 있는 애국운동, 이 복음운동이 반드시 승리할 수 있고 이것이 내년 사월 십일에 있는 소위 총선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대로 폭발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유념하시고요. 오늘 또 우리 전 목사님께서 교수님들의 이런 신학자 토크 전에 약 한 십여 분 정도의 야곱과 관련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야곱이었지만 지난 세 시간에 걸쳐서 전체적인 개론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 오늘 야곱인데 정말 저는 들으면 들을수록 짧은 시간이지만 농축된 전 목사님의 성경 해석을 하는 그 접근 방식이 정말 탁월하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이건 전문적인 신학자들도 이해하기 쉽지 않은, 예? 그런 성경 이해의 이런 통전적 방식을 조 목사님이 터득한 걸 보면서 정말 저는 감탄을 합니다. 우리가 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형상 회복을 깊은 신학적인 이해를 통해서 해야 되지만 어떻게 이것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적용하면서 이거 풀어나가느냐. 어떤 면에서 새로운 영역의 도전이자 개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야곱을 통해서 성령과의 관계를 말씀하셨지만은 정말 매번 주제가 그렇습니다. 매번 주제가 그런데 특별히 최근에 하고 있는 이 삼위일체 형상 회복과 관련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 이 주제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정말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저 여러분의 고민이 무엇입니까? 정말 말씀 하나면 내, 나에게 소원이 없을 텐데 이 말씀 깨닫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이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창세기 육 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들이 정말 모든 주제가 다 도전적입니다. 그리고 충격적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는 이런 마음을 집중해서 저 목사님이 하시는 이 쉽고도 심오한, 그러면서도 그 안에 깊은 신학적 통찰이 내포되어 있는 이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갔는데 저는 이 오늘 성령과 야곱과의 관계를 어떻게 매치하느냐 세 분 교수님께서 잘 접근해 주셨습니다. 우리 변순복 교수님께서는 신약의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야곱과 성령의 물, 생수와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고, 또 먼저 손원배 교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결혼 언약과 관련해서, 여러분 결혼처럼 성스러운 의식이 없잖아요. 우리 인간사 백 년 살아가면서 가장 숭고한 삶의 철학이 바로 이 결혼제도에서 나온단 말이죠. 근데 그것을 삼위일체 형상과 관련해서 성부, 성자, 성령의 관계, 어떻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연계되느냐, 어떻게 아브라함이 성부와 어떻게 이삭이 성자와 그리고 야곱이 성령과 관계되느냐, 저 목사님 설교의 기초에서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방금 조금 전에는 우리 김철인 교수님께서 어, 그 소위 말해서 음, 징검다리를 통한 성경 이해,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이것과 아, 그리고 어, 또 시내산, 또 그 밖에 몇몇 사례를 들어서 어떻게 이것이 베델에서의 야곱과 관련이 되느냐, 구약 신약을 넘나들면서 그걸 해석하셨는데, 저는 이 또한 매우 아주 통찰력 있는 신학적인 접근이라고 이해하였습니다. 여러분, 교수님들이 오늘 주시는 말씀들이 짧은 시간 안에 농축된 거지만 여러분 어떻게 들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깊은 성경적인 백그라운드, 구속사적인 언약신학적인 것들이 거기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중해 가지고 이걸 잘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조금 전에 이영한 목사님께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을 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전 목사님이 이 유사한 제목으로 설교한 것이 뭐냐 그러면 소위 바울의 영적 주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 삼위일체 형상회복에 나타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 테마는 어떻게 성부, 성자, 성령으로 나타나는가, 이것이 신학적으로 접근을 했지만 사실 이것을 조금 확대하면 사도 바울의 영적 주소하고도 아주 닮아 있어요. 천 목사님이 설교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브엘세바에서, 그 다음에 베델로, 하란으로, 다시 베델로. 이 과정은 사실은 야곱이 영적으로 성숙해가는 그런 관계, 상황을 설명해 준단 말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의 영적 주소, 오 대 주소가 있지 않습니까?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 면에서 어, 이것도 우리가 좀 새로운 관점에서 성경을 볼 수 있는, 다른, 다른 말로 하면은 구체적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것을 연결을 할 수 있는가. 단순히 그냥 학문적으로 신학적으로 떠드는 얘기가 아니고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하단 말이죠. 예를 들면 신학이란 뭐냐? 청교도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윌리엄 에임스라는 사람은 맵이다 그랬어요. 지도다. 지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가고자 하는 여행의 목적지가 있으면 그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는데 필요한 지도가 있단 말이죠. 지도가 필요해요. 지도가 없으면은 오리무중이죠. 어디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까? 요즘에는 내비가 없으면은 우리가 목적지를 찾아갈 수가 없어요. 거기에 익숙해가지고 정말 옆에 있는 동네인데도 찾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요즘 내비가 어떻습니까? 딱 찍으면 차가 그 앞에 가지 않아요? 그런데 신학이란 뭐냐? 그래서 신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또 그 안에 기록된 하나님의 그 뜻을 찾아가는 가장 바른 소위 라이트 웨이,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과 계시를 정확하게 가능하면 빨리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것이 바로 신학은 곧 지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지도라고 그래서 다 지도가 아니에요. 짝퉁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 보면 교회도 많고 또 이런저런 학교에서 신학도 많이 가르치고 하지만 김철준 교수님께서 지금 옛날 주사파 말씀하셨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자, 그럴 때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뭐냐? 지도라고 해서 이것저것 다 잡탕으로 섞어서 볼 게 아니고 지도 중에 어떤 지도가 가장 좋냐? 자기에게 맞는, 또 모두가 객관적으로 인정하는 그런 지도가 어떤 거냐? 소위 스탠다드, 표준을 찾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신학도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여기서 요청되는 것이 바로 orthodoxy, 정통 신학을 우리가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교단도 얘기하는 것이고 특정인의 이름을 따서 루터 신학이냐 아니면 칼빈 신학이냐 아니면 웨슬레안이냐 이런 걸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라고 해서 아무데나 가면 되는 게 아니고 성경을 어떻게 제대로 가르쳐주고 어떻게 우리에게 정확한 맵을 통해서 신학으로 제시하느냐. 그것이 지난주에 전 목사님 설교하신 것처럼 신학의 가장 압축된 설교가 바로 돌트 총회 칼빈주의 오 대 교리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이것을 부정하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겉다리 하는 거예요. 어? 이거 저거 믿고 저거 믿고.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가 무엇이냐, 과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냐 아니냐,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directly unilateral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주어진 은혜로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이냐, 그것이 구원의 쟁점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이 삼위일체 형상회복을 통해서 야곱을 우리에게 전 목사님께서 조명하시고 또 세 분 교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특별히 사도 바울의 영적 오 대 주소, 이것은 뭐냐? 결국은 제가 오늘 볼 때에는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기독교적인 세계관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시간이 많기 때문에, 많이 갔기 때문에 기독교 세계관에 대해서 어떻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그리고 사도 바울의 영적 주소 오 대 주소를 통해서 어떻게 성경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가, 시간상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지만 여기에는 아주 심오한 기독교인이 추구해야 될 세계관이 여기 내포되어 있다. 그런 면에서 제가 우선 한 말씀 드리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 자, 여기에는 시간이 많이, 많이 갔기 때문에 한 두 가지 정도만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가 신학을 공부할 때 중요한 것은 결국은 지난번에 우리가 살폈습니다. 아브라함도 살폈고 이삭도 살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의 관계에서 그 하이라이트는 모리아산에서의 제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부로서의 아브라함, 성자로서의 이삭, 이 관계를 아주 설교도 그렇고 또 교신들을 통해서 아주 아주 깊이 있게 심도 있게 우리가 나눴습니다마는 그 궁극적인 이 형상 회복에 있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엮어서 우리가 볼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제가 지난주에 지적했습니다. 결국은 원죄의 문제다. 죄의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죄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시험하시고 이삭을 앞세워서 모리아산에 간 것이고, 왜 사랑하는 아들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죽어야 되느냐? 여러분, 번제가 뭐예요? 죄를 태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모리아 사건을 통해서 그냥 그거 제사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복받고 뭐 이런 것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모리아산을 통해서 우리가 볼 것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이 인간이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예? 피할 수 없는데 그 죽음을 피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느냐, 그것은 죄의 문제인데 이 죄의 문제가 갈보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지막에 성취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저 목사님 표현으로는 선악과 반납이에요. 선악과 반납. 지정의를 내려놓는 거예요. 이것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보여주는 지정의를 내려놓는 거 아닙니까? 자기 부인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하면. 제자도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Deny yourself 아닙니까? 내 자신을 부정하는 거예요. 내려놓는 거예요. 선악과 반납이에요. 자, 그런 면에서 모리아산과 갈릴리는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고, 이 모든 계시의 언약이 결국은 야곱을 통해서 성취가 되는데, 우리 교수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결정적인 게 뭐냐? 얍복강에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함으로 인해서 이후로는 야곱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재밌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지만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모든 꿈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다음 주에 우리가 살펴본다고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는데 결국은 야곱의 확대 역사를 통해서 여러분 지금 야곱이란 그 얍복강 창세기 삼십이 장 이후에 하나님께서 야곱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거예요. 현재 이스라엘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 어떻습니까? 전 세계 가장 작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의 경제, 정치 모든 걸 문화를 주도하는 그런 뛰어난 민족이 됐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야곱의 이 역사, 성령의 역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이야, 이건요 정말 폭발적인 메시지예요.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야곱을 통해서 다시는 내 이름을 사용하지 말고 앞으로는 이스라엘이라 하라. 어떤 면에서 이 이스라엘의 역사가 오늘 전 세계 지금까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오늘 현대에 이 약속이 이루어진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야곱은 결국은 하나님의 확대 역사의 이스라엘을 통해서 열두 아들을 통해서 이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여기에 엄청난 영적 비밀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결정적인 거예요. 그동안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개인 대 개인이었지만 이제 야곱 이후로는 확대 역사로, 축복의 역사로, 번영의 역사로 이게 나타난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야곱을 통한 성령의 역사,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어, 사도행전 아까 이 장에 나타난 이 소위 반복적인 방식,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타난 방식, 우리 김철영 교수님께서 아까 그 징검다리, 징검다리 말씀하셨는데 저는 오늘 굉장히 좋은 영감을 얻었어요. 아, 오늘 이 징검다리를 통해서 징검다리 신학을 하나 만들면 좋겠다. 아주 정말 저는 아주 오늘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우리 성경 한 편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가는 길, 이 가는 길에 있어서 마지막 우리에게 버팀목이 되고 버틴 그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자, 다 같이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대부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 아브라함처럼 되고 싶습니다. 이삭처럼 되고 싶습니다. 어쩌다 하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보면 야곱 같은 자기 자신을 거기다 그 반추하면서 자기 스스로 야곱이라고도 하고 야곱을 닮기를 원한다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야곱은 인생사의 모든 비밀이 포함된 비밀을 가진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 그런데 오늘 욥을 통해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는 길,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야곱은 저 목사님 설교하셨지만 얍복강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은 이후 지금까지 전 세계 역사를 지배하는 민족이 됐습니다. 하나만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유다서 일 장입니다. 이 장은 없어요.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유다서. 예, 자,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두 절입니다. 이걸 우리가 새기고 정말 야곱의 신앙을 우리가 견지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나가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영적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